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하남의 검단산에 왔습니다. 자, 지금 한 열 시 정도 됐는데 오늘도 제가 딸내미, 우리 딸내미 고삼입니다. 학원 등원시키고, 등원시키고 오다 보니까 좀 늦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 주차장이 그냥 만차로 꽉 찼습니다. 자, 오늘 함다, 하남의 검단산 저와 함께 행복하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여러분, 저는 하남 검단산 주차장, 하남 검단산 주차장 내비게이션 치고 왔고요. 자, 저 입구에 차단기를 지나서 차량이 이렇게 노변으로 이렇게 주차할 수 있도록 주차 구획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검단산 서울 근교에 있다 보니까 지금 꽉 찼습니다. 지금 열 시 정도 됐는데, 자, 여러분, 제가 고삼, 고삼 아빠입니다. 오늘도 우리 딸내미 학원 데려다주고 오다 보니까 좀 늦었습니다. 자, 곳곳에 그래도 차들이 빠지고 주차할 공간이 한두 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검단산에 오실 때는 아침 일찍 서둘러서 오셔야 주차하기가 편합니다, 여러분. 자, 출발! 자, 여러분, 여기는 지금 현충탑, 현충탑을 지나서 이렇게 입구에 현충탑을 지나서 검단산 정상으로 지금 향합니다. 자, 오늘 날씨가 뭐 비가 온다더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구름도 완전히 구름 보면 <laughs> 이제 가을 구름 같습니다, 여러분. 자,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검단산 정상, 자, 이 점 사칠 킬로미터, 이 점 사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출발! 여러분, 잠시 이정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자, 좌측으로 가면 검단산 정상 이 점 사육 킬로미터. 자, 저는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통해서 현충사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여러분, 등산로, 등산로 안내, 안내도입니다. 자, 저는 현충탑, 현충탑 등산로로 지금 가고 있고요. 애니메이션 고등학교에서 현충탑, 곱돌약수터 정상까지 사 점 이 킬로미터. 자, 소요시간은 편도 두 시간입니다. 자, 갈 길이 멀, 멉니다, 여러분. 자, 출발. 자, 여러분, 검단산 역사와 유래 잠깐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천사백십사 년 태종, 태종 때입니다. 검단산에서 신에게 제사를 지냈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십칠 세기에 동국여지지라는 책에서 백제승려 검단이 기거를 했기 때문에 검단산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정약용 삼국사기의 백제 건국신화에 나타나는 동쪽의 높은 산이 검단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검단산 정상 이 점 삼칠 킬로미터, 현충탑 영 점 이사 킬로미터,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초입부에 지금 노면 상태가, 자, 흙길 반, 너덜길 반, 제가 좋아하는 흙길 반, 제가 싫어하는 너덜길 반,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랜만에 산에 와서, 아, 굉장히 오늘 좋습니다. 지금 땀도 벌써 나기 시작하는데, 자, 지난주 한 주 쉬었다고 또 몸이 이렇게 또 무겁습니다. 자, 그래도 열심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에 <laughs> 계신 시청자 여러분, 자, 특히나 우리 고삼 학부형 여러분들, 자, 저 역시 고삼 학부형입니다. 자, 저희 딸은 디자인학과 보낸다고 미술학원에 다니는데, 자, 주말에 하루 종일 자, 가서 학원 가서 그림 그리고, 아, 그리고 학원 수강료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많이 들 줄 알았으면은, 어? 미, 미술학원 안 보낼 건데, 자, 어쩌, 어쨌거나 저쨌거나, 자, 수능은 다가오고, 자, 다음 주부터 수시 원서 씁니다. 자, 고삼 학부형 여러분, 정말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험생들도 정말로 미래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열심히 지금 나아가고 있고, 참, 참으로 대견합니다, 여러분. 자, 우리 모두 조금만 조금만, 자, 우리 산행을 한 걸음씩 하듯이 조금만 한 걸음씩 더 힘을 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 자, 저, 저와 우리 올라유티비, 자, 모든 스태프들이, 자, 여러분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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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에서 계곡에 이렇게 물이 자연스럽게, 자, 걸림돌 없이 자연스럽게 흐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힘들어도, 자, 모든 시간이 다 해결해 줍니다. 저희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 물, 물처럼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저희 인생도, 자, 우리가 나, 헤쳐나가야 할 그런 과제들도, 자, 시간이 다 해결해 줍니다. 한 걸음씩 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 걸음 한 걸음, 자, 출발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laughs> 자, 드디어, 드디어 너덜길, 너덜길 출발입니다, 여러분. 시작했습니다. 너덜길, 너덜길. 자, 제가 싫어하는 너덜길. 자, 이런 너덜길도, 흙길도, 너덜길도 다 우리 산행의 일부입니다. 산행의 과정입니다. 인생도 좋은 길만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너덜길을 거쳐야 정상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너덜길을 피해서는 정상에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자, 어차피 주어진 너덜길이라면 열심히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요즘에 여름이기도 한데, 와, 다른 연에 비해서 너무 덥습니다. 오늘 몸이 열이 왜 이렇게 나는지, 뭐 갱년기라서 지금 호르몬 분비가 지금 잘 안 돼서 그런 건지, 어? 과다하게 분비가 돼서 그런 건지. 자, 그래서 제가 여름 산행을 못합니다. 그래서 지난주 좀 지지난주 자, 이렇게 못 가고 했는데, 자, 오늘 오랜만에 이 검단산 오니까, 자, 오랜만에 검단산 오니까, 자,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지금. 자, 지금 뭐 초반, 초, 초반에 일 킬로미터도 안 왔는데, 자, 숨은 엄청나게 가쁜데, 자, 아, 오랜만에 오니까, 자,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지금. 자, 여러분, 여기 저는 역시나, 자, 숲 체질, 체질입니다. 숲, 숲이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도 지친 몸과 마음을 숲으로 오십시오. 숲이 치유해 줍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검단산 정상 일 점 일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여기가 지금 깔딱고개는 아닌데, <laughs> 자, 제 몸이 지금 엄청 땀이 나고 숨이 가쁘고, 자, 매주 그렇게 산에 가는데도 이렇게 몸이 산에 갈 때마다 힘듭니다. 자, 여러분, 근데 힘든 만큼 산은 멋진 풍경으로 보답을 해준다. 자, 지금 여기 깔딱고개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지금 너무 숨차고, 자, 그런데, 자, 이 숨이 차고, 자, 힘들고, 이렇게 해야 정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생략하면 정상에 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한 걸음씩 보폭을 짧게 하시고요. 한 걸음씩 가시기 바랍니다. 힘들 때 저만의 요 헤쳐나가는 노하우가 있습니다. 자, 주문을 거십시오. 자, 주문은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주문을 외십시오. 자, 그러다가 여러분 반복하다 보면은 이 말이 꼬여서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가 정신은 육체가 지배한다, 거꾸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몸이 상당히 무거워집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주문을 외우는 대로, 자, 몸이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자, 말이 꼬이면 정신은 육체가 지배한다. <laughs> 이렇게 꼬이게 되면은 여러분 몸이 상당히 무거워지는 그런 과정이 생깁니다. 자, 그럴 때는 다시 한번, 자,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자, 오늘의 명언, 제가 남긴 명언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자, 힘든 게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산은 힘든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저렇게 뭐 뛰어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야, 청춘 좋다. 자, 검단산 정상이 드디어 일 킬로미터 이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힘들 때는, 그래서 저는 정신은 육체가 지배한다가 아니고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그리고 저는 출발을 외칩니다. 자, 여러분, 출발. 에스알티가 뭐의 약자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스타트, 출발. 자, 출발한다는 거는 우리가 어떤 미래에 조만간 있을, 아니면 좀 멀리 있을 그런 희망찬 삶을 위해서, 저희의 꿈을 위해서 대부분 출발한다고 하시죠. 자, 출발합니다. 그러면 출발하면은 에너지가 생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함께 외치겠습니다. 출발! 제가 이렇게 혼자 떠들고 있으니까 저 앞에 할아버지가 저를 <laughs> 쳐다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산에서 조금 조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게 출발을 외치면은 진짜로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자, 출발이 기합, 기를 모아서 자, 앞으로 쭉 보내주는, 자, 그런 <laughs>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어느덧 제가 지금 가다 보니까 저 앞에 가시던 분들을 제가 다 앞질렀습니다. 제가 지금 출발 몇 번 외치면서, 자, 몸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정상부에 올라오니까 지금 바람이 시원하게 붑니다. 자, 바람으로 봐서는, 자, 가을바람입니다, 여러분. 가을바람. 자, 제가, 자, 너무 흥분해서 카메라를 좀 밑으로 비췄네요. 자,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킬로 남은 요 구간은, 자, 이렇게 데크는 아닌데 이렇게 좀 데크 비슷하게 계단으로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거의 다 와갑니다. 자, 스타트, 출발. 자, 여러분, 자, 소나기가 내립니다. 시원한 소나기가 지금 해가 쨍쨍, 쨍쨍한데, 자, 뭐 호랑이, 우리 어렸을 때 호랑이 장가가는 날이라고 했는데, 자, 그런 날입니다. 날씨는 쨍쨍한데, 자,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또 깔딱고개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 출발 세 번 힘차게 외쳤더니 <laughs> 기운, 기운이 납니다, 지금. <laughs> 신기합니다, 여러분. 자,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출발. 자, 우리 희망찬 미래를 위해, 우리 정상을 위해 출발. 자, 여러분, 이제 깔딱고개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간상. 네, 여기가 지금 노면이, 자, 흙길입니다, 흙길. 제가 좋아하는 흙길. 자, 어, 주문도 외워보고, 자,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정신은 육체는, 정신은 육체가 지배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순서 잘 생각하시고, 육체는 정신이 지배한다. 자, 그 다음에 출발. 출발 외치십시오. 기운 납니다. 자, 그래도 힘든 구간이 있습니다. 깔딱고개 하다 보면. 자, 그럴 때는, 자, 그럴 때는 정상을 쳐다보십시오. 정상이 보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오백 미터가 남았건, 어, 구백 미터가 남았건, 정상이 보면은, 보이면은, 그날 산행은 다 한 겁니다, 여러분. 자, 정상 보이는데 못 올라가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리고, 자, 앞을 보다 보면 우연히 초등학생, 자, 미취학 아동, 요런 애들이, 자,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저런 애들도 가는데, 자, 어른이 내가 못 가냐. 자, 좀 민망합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악으로 깡으로 버티고, 자, 한 걸음씩 가십시오, 여러분. 자, 그리고 출발. 정상 거의 지금 다 달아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데크, 자, 나무 토막 계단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 오다 보니까, 자, 이 연령층이 다양합니다. 지금 어르신들이 조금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젊은, 자, 젊은 학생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 깔딱고개, 여기 깔딱고개 맞습니다. 깔딱고개 돌계단으로 돼 있어서, 야, 조금 힘든 구간입니다. 자, 여기만 넘어가면은 정상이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정, 검단산 정상 삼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기는 흙길에 야자수 매트 이렇게 깔아놨네요. 자, 세심한 배려, 오늘도 별점.
자, 여러분, 약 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유, 힘듭니다. <laughs> 자, 마지막 백 미터. 자, 출발, 출발, 출발! 자, 여러분 보이시죠? 영 점 일 정상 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좀 뭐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다 왔습니다, 여러분. 좀만 힘내십시오. 자, 여러분, 드디어 검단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검단산 정상입니다. 자, 검단산 육백오십칠 미터. 자, 여기 정상석이 있고요. 자, 멀리 저 한강이 보입니다. 여러분, 검단산 정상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정상에 도착해서 자, 하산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정상까지는 제가 쉬엄쉬엄 왔는데 아까 그 현충탑에서 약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자, 오랜만에 산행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자, 무사히 정상 도착해서 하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자에서 <laughs> 지금 땀이, 모자가 그냥 흥건하게 젖었습니다. 지금 땀이 모자에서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비 맞, 비, 비 맞아서 지금 빗물에 떨어지듯이 땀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땀이 많아서 여름에 특히나 산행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자, 오늘 몸은 힘들어도 자, 마음은 굉장히 즐겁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laughs> 뭐 하산 거의 다 내려왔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 빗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아, 시원하게 좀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비가 지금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비 오는 <laughs> 산행길이 됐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한 오늘 산행이 즐거우셨나요? 자, 중간에 내려오면서 소나기가 엄청나게 내려왔습니다. 내렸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제 지금 모자부터 지금 뭐 옷이 다 젖고, 자, 변화무쌍한 날씨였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한 산행이 즐거우셨나요? 다음 주에 또 일상으로 복귀하셔서 힘차게 열심히 일하시고 다음 주에 또 저하고 행복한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일상으로 출발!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 자, 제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해바라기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여러분.